예, 안녕하세요. 파워볼 대통령 토썸입니다. 보통 크루즈 배팅을 하다가도 지루해서 아니면 큰 재미가 없어서 등의 이유로 다시 무분별한 배팅을 하다 결국은 다 잃고 저에게 카톡이 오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여러분들 실시간은 분명히 스포츠 배팅이랑은 전혀 다릅니다. 스포츠의 경우는 선수들의 기량, 동기부여, 전적이나 홈의 이점 등 여러가지의 기술적 분석이 중요한 부분이지만 이 실시간의 경우는 기술적인 부분보다는 정신적인 부분이 훨씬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잃는 거는 분석을 못해서가 아닙니다. 자제를 못해서 아니면 분노배를 하고 이 금액 조절을 못해서 크게 잃기 때문입니다. 이런 부분을 스스로 인지하지 못하고 계속해서 반복을 하면 결코 여러분들은 실시간 게임을 통해서 돈을 벌 수 없습니다. 아무리 유튜버들을 따라하고 노력해도 한 방에 무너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꼭 여러분들이 이 파워볼을 이기기 위해 정말 돈을 따기 위해 인지해야 할 부분들, 이 기술이 아닌 정신적으로 가져야 할 마인드들을 다시 한번 강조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첫 번째는 욕심을 버리고 자제를 해야 한다는 겁니다. 이전 영상에서도 언급을 했지만 자제를 못하고 계속하게 되면 결국 잃을 때까지 하는 꼴밖에 안 됩니다. 잃을 때까지 하는데 당연히 딸 수가 없겠죠. 꼭 하루 일정 목표액을 정하고 그 목표액에 도달하면 멈출 줄 알아야 결국 딸 수 있는 겁니다. 두 번째는 크게 따는 것보다 잃지 않는 게 더 중요하다는 걸 여러분 꼭 알아야 합니다. High risk high return이라는 말 모두 아실 겁니다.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다면 그만큼 크게 잃을 수도 있는 겁니다. 크게 따고 싶어서 무리하다 한번 크게 잃으면 되돌리는 게 절대 쉽지 않습니다. 이런 한탕주의보다는 리스크를 낮추고 꾸준히 조금씩 수익을 내는 방법을 택해야 합니다. 처음 하루 이틀이야 수익이 성에 차지 않을 수는 있겠지만 제가 장담하건대 한 달 후에 결과를 보면 평소 크게 베팅할 때보다 훨씬 큰 수익을 내고 계실 겁니다. 셋째는 절대 여윳돈 외의 돈으로 베팅을 하지 말아야 합니다. 모든 일이 그렇듯 편안한 마음을 가져야 결과도 좋은 법입니다. 주변에 보면 정말 빌려서 아니면 대출까지 받아서 베팅을 하시는 분들이 간간히 계시는데 절대 안 됩니다. 대출을 받아서 베팅을 한다는 건 그만큼 스스로 확신에 차서 한다는 얘기거나 이미 잃은 돈이 크기 때문에 더 크게 베팅해서 복구하기 위해서 하는 거겠죠. 하지만 누차 말했지만 세상에 100%는 없습니다. 1,000만 원씩 잃었다면 한 달에 이 1,000만 원을 복구하는 것보다 한 달에 100만 원씩 10개월간 복구를 하겠다는 마음으로 베팅을 해야 더 큰 나락으로 빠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실시간 베팅은 이 기술보다는 멘탈이 훨씬 중요합니다. 정말 여러분이 이 실시간으로 파워볼로 돈을 벌고 싶다면 앞에 언급한 것처럼 욕심을 버리고 목표를 정해서 하루에 조금씩 꾸준히 여윳돈으로만 즐기시기 바랍니다. 아무리 주변에 오늘 수백만 원 벌었다, 수천만 원 벌었다 한들 절대 그 얘기에 현혹돼서 무리는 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장담컨대 하루에 수천을 벌었어도 결국엔 하루에 그 이상을 잃을 때가 훨씬 많을 겁니다. 여러분들은 꼭 스스로 자제하고 계획을 세워서 이 도박이 아닌 재테크로서 파워볼로 수익을 얻어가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